안녕하세요. 2월 13일 마감방송, 코스피 마감방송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대별 투자자 동향 보면 외인들 뭐 사는 것도 아니고요. 선물은 지금 엄청 팔았는데 나중에 좀 올렸어요. 일봉을 보시면 33 이평선 밑으로 내려왔어요. 지금 33 이평선. 아니, 지금 33 이평이 아니라 지금 33 이평은 여기죠. 지금 일봉상으로 엄청 좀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지금. 이제 그래서 지금 위아래 지금 이렇게 쿵, 쿵, 쿵 이렇게 지금 밑에도 아니고 위도 아니고 삼각수렴 지금 끝을 향해서 올라가는데 지금 미장이 지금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밑으로 쏟아져 버립니다. 지금 이렇게 미장하고 상관없이 쳐 올리려면은 올릴 모양새는 갖추고 있는데 지금 상당히 불안한 장세죠. 선물도 지금 장대 음봉 하나 나와가지고 전자지 야금야금 올라가 있고요. 30분 봉도 지금 overshooting까지 내려왔다가 올리고 있고, 상당히 별로 뭐 썩 좋은 흐름은 없어요. 지금. 4분봉 뭐 엄청 뭐 가격대 이평까지 뭐 내렸다가 지금 여기 또 내렸다가 또 반등했는데 맞고 떨어져 가지고 반등을 했어요. 지금. 삼성전자도 지금 계속 여기 삼각 꼭지점, 삼각점, 꼭지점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삼성전자를 보면 위아래 지금 뭐 더 이상 뭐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지금 이게 끝났어요. 지금 끝났습니다. 지금 여기 위든 아래든 이제 가야 돼요. 지금 십자형 도지를 갖다 몇 개 만드는지 몰라요. 지금. 네, 지금 이건 놔두겠습니다. 이대로. 삼성전자는 내일 결정될 것 같아요. 내일 월요일, 전곡이 내일 위로 튀는 척하고 이렇게 꺼질지 봐야 되고요. 이 엑셀로 한번 볼까요? 엑셀로. 지금 엑셀 흐름을 보면 월요일 날 2480이었는데 2480에 87, 48인데 40이니까 미장이 좀 빠질 것 같아요, 오늘. 다우는 지금 떠서 올라왔는데 나스닥은 빠졌거든요. 이제 지금 뭐 아래꼬리 길게 단 것은 솔직히 2, 4, 6일에 5이니까 뭐 음봉이죠. 장대 음봉이에요. 전일 따지면 6, 9에 많이 빠지진 않았는데 지금 시가가 엄청 약해요 지금. 그래서 오늘 밤 미장은 또 음봉 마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봉 마감 예상되고요. 지금 옵션은 양 330, 콜 330, 풋 315. 지금 풋이 지금 위로 쫙 장대 양봉 나왔어요. 금이 나왔어요. 금 이렇게 밑으로 영망치 한번 나오고요. 상당히 콜은 2월 7일 날 저점 깰까 말까 하고 있어요. 풋은 2월 7일 고점 가지도 못했죠. 많이. 자, 오늘 장은 풋장이죠. 풋장. 그러면 개파락에 콜이 죽겠죠. 이 개파락에 이렇게 쫙 1차 매수가에서 기가 막히게 반등을 했지만 여기 34 이평 맞고 떨어졌어요. 34 외인들이 그냥 때려버린 것 같아. 이렇게 이게 또 꺾여졌어요. 이게 떨어져 버리고 1차 매수가가 문제가 아니라 장대 음봉 나와가지고 짝짝짝짝짝 2차 매수가에서 잡아야 되죠. 2차 매수가에서 다시 뭐 1차 고가, 2차 고가까지는 못 갔습니다. 1차 고가까지. 여기 이 구간이 이제 왔다 갔다 한 장이고, 풋은 실제 모든 시세는 1차 매수가까지 안 와요. 이렇게 이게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때 이 봉을 다 줘버린 거예요. 하루에. 그러니까 4분봉, 4분에 걸쳐서 위아래를 다 줘버린 거예요. 여기에서 많이 물려 있죠. 사람들은 여기서 사야 되는데 못 사고 있다가 하다가 막 이렇게 물려 있어요. 하루 종일 고생하다가 여기서 그냥 털죠. 많이 털죠. 여기서부터 털기 시작해갖고 짝짝짝 올라간 거죠. 이렇게 삼각수렴에서 이렇게 쫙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일봉의 모습이에요. 지금 삼성전자 일봉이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위, 아래 이렇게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내려갈지 이렇게 6월달을 변곡 중순에 2월 중순에 이제 나타날 변곡의 모습일 겁니다. 이만큼 더 올라가는 흐름, 이렇게 더 올라가는, 이만큼 올라가는 것을 이만큼 더 올라갔죠. 풋은 풋장인데 이렇게 풋은 멋있게 시세 주고 죽었습니다.
레버리지 인버스 이렇게 보시면 이 레버리지도 마찬가지 위아래 지금 30 중간 가격 이평 막 지지하고 지금 올렸습니다. 가격 이평 맞고 떨어졌고요. 332평은 지금 돌파했고요. 지금 돌파해서 지금 옆으로 횡보가 낀 만큼 이제 추세가 또 되고, 여기 변곡, 여기 갭을 넘어가야 돼요. 여기를 돌파해야 돼요. 여기. 그러니까 33이평 외인들이 사줘야지만 가는 거죠. 외인들이 사줘야지만 장은 가는 거예요. 수익률 보시면 뭐 별로 볼 거 없습니다. 수익률 손실, 2월달은 손실이에요. 2월달 손실 마이너스, 아직까지 마이너스죠. 6월달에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이너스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제 미장의 모습을 보고, 미장 5분봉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35.82 여기 뭐 그대로고요. 지금 미장 이제 갭상했죠. 갭상. 미증시 일봉 보시면 지금 다우는 일봉이 오늘 또 음봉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다우는 일봉 음봉 예상. 나스닥은 지금 전일하고 반대, 나스닥하고 다우가 지금 반대가고 있어요. 3일 동안 빠져가지고 반등하고 있어요. 지금 흑산병 나왔죠. 흑산병. 적산병 나온 다음에 장대봉. 이 120분 봉도 옆으로 횡보, 이것도 횡보. 5분봉은 반등. 닥스도 옆으로 횡보, 빅스도 횡보, TQQQ 횡보, 눌림목 최대 줬어요. 1파, 2파, 3파 줬어요. 지금 반등 할까 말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가 보면 미장 음봉인데, 나스닥은 뭐 또 모르죠. 나스닥이 지금 뭐 전일 빠진 것 때문에 우리나라 음봉인데 나스닥이 오늘 빠지려면 엄청 많이 빠질 거고, 반등 원래 이제 다우는 빠질 것 같고요. 그래 고점 매도죠. 나스닥도 고점 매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우 빠지는데 올라갈 때 빠지고 또 빠질 때 더 빠지죠. 나스닥은 원래 나스닥이 그래요. 빅스도 지금 한참 뭐 남았죠. 저기 여기 고점 돌파하면, 여기 돌파하면 지금 지지하고 있는데, 돌파해 가지고 지지하고 있어요. 지금 지지하고 있어요.
여기도 분봉으로는 지금 매수 신호 나왔는데 힘이 없습니다. 매도 신호 나왔는데 힘이 없고요. 매도가 매도 같지가 않아. 이게 33 이평선 다 돌파해 가지고 지금 눌림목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눌림목 주고 이것도 반등 죽은 거죠. 5분봉 수익 5분봉 보시면 이렇게 맞고 떨어지죠. 전일 저가도 잘못하면 깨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런 모습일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집 밖으로 나갔는데 이 저점을 안 깨면 또 위로 올라가겠죠. 뭐 이렇게 37까지 또 올라가고 이렇게. 오늘 밤 엑셀 보시면 오늘 밤 우리장 기준가로 봤을 때 미장은 음봉입니다. 고점 매도장이고요. 그리고 변곡은 수요일 날이니까 오늘은 뭐 고점 매도 편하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장 마치고 아침에 잠깐 또 미장 음봉에 따른 또 변곡은 수요일날 변곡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추세가 이제 반등의 끝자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고, 제가 뭐 고점 징후 나올 때부터 들어가면 좋을 때부터 마이너스 40 평가 수익률 40 넘었을 때 고점 매도 말을 했습니다. 그때 야금야금 들어가셔 문제 없었고, 저야 뭐 계속 포지션 유지 중이니까, 문제는 마이너스 35가 문제가 아니라 플러스 35일 때 익절을 잘하냐 못하냐 이런 차이예요. 그때 가서 이제 어디서 팔 것인지 생각할 그런 부분이지, 지금은 뭐 볼 것도 없어요. 지금. 나중에 수익 났을 때 어디서 팔 것인지부터 지금은 이제 사서 모으는 구간이라고 봅니다. 이상으로 마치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